이게 그 고혈압에 좋다는 이게 환삼덩굴인가? 와봐, 복돌아, 이거 먹자. 네. 아이고, 맛있지? 얘도 몸에 좋은 거를 알아가지고. 아이고, 이게 사람한테도 좋으니까 개한테도 좋겠죠? 이걸 잘 먹더라고요, 우리 진돗개가. 환삼덩굴. 그냥 풀 뜯어먹는, 보통 개가 풀 뜯어먹는 소리 한다는데 얘네들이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몸에 다 좋은 거를 먹네요. 예, 이게 흔하게 보는 그런 식물인데 이게 사람한테는 고혈압에 좋다 그러고 개한테는 뭐, 개한테도 좋겠죠? 우리 복돌이도 잘 먹네. 우리 진돗개도. 애용식입니다. 애용식입니다. 애용식. 오래 살겠다. <laughs> 이거 깨끗한 거 한번 먹어볼까? 새순. 이게 고혈압에 좋다고 그래서 저도 그냥 씹어 먹습니다. 우리 복돌이도 잘 먹네. 진돗개. 이거 한번 먹어봐. 안 먹어? 너 이거 먹었잖아 아까. 복돌아, 이거 먹어봐. 응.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그치? 이게 몸에 좋은 거야. <laughs>